여보, 이거 봐. 얘 봐. <laughs> 얘 봐.
와.
웃기지? <laughs>
와.
귀엽지? <laughs> 당신 토끼 같아.
토끼 같아.
응.
산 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laughs> 땡!
깡, 저 깡, 저 뛰면서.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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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안돼 안돼, 다시 한 번 더.
땡! 참새 이놈들. 참새 이놈들. 떼지어서 막 다니네. 별이. 줄리! <laughs> 풀 다 뜯었어? 줄리는 시골 오면 너무 좋지. 여기 얘는 펴가 길어. 친환경이래, 여기는. 줄리? <laughs> 깜짝 놀랐어? 뭐 하고 있었어, 너? 깜짝 놀랐어? 저기 아빠 오네. <laughs> 아빠한테 가는 거야? 아빠 오니까 되게 반가워하네.
스즈키 콩나물 팍팍 묻히냐.
애들 불러봐.
쫄리! 쫄리, 고고! 쫄리! 가라! 아빠 일로 와. 뚜, 아빠랑 진짜. 아빠 진짜. 줄리! 줄리, 뚜두두두, 뚜두두두두두, 줄리, 줄리, 줄리. 줄리, 줄리.
줄리 어디 가 너? 가스나야 어디 가?
줄리 일로 와, 진짜. 줄리 일로 와.
논두렁 쇼쇼쇼.
쇼, 쇼, 쇼. 쇼, 쇼, 쇼. 그대여.
오직 하나뿐인 그대.
신두구석 가지모.
줄리! 뭐해?
와, 줄리.
자.
아빠 찍고 있대. 신구석 가지모. 나 오늘 열어봐라.
별이, 별이, 별이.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이 새끼.
봐라, 진짜. 그분을 보고 찍지를 못해.
아. 별이, 일로 와봐. 잠깐만, 별이 엄마 잡아. 별아! 일로 와, 이렇게.
힘이 나서 그래.
집에.
아이고, 다 죽는다.
자. 줄리 온다. 아빠의 춤 동반자.
줄리, 줄리, 줄리. 줄리, 아빠 진짜. 그대여, 그 아름다운 세상에 오직 하나뿐인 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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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리.
이게 나를 너무 예쁘지?
와우.
이제 곧 추수하겠어. 여보, 이게 나는 이게 마꽃인 줄 알고 그랬는데 아니야, 자풀이야.
자풀이야?
응. 우리 참마 빼고,
잘 자라나네.
얘는 마고,
그니까 얘가 막 요런 게, 요런 게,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게 자풀이야. 응, 그런 거 뜯어.
알았어, 나 뜯어, 손 뜯을게.
이렇게, 이래가지고 걷어내.
걷어야 되겠다. 와, 많이 나왔나?
지금 막 자풀에 점령돼 있어.
이게 다 자풀이라는 거냐?
뚝뚝 뜯어. 그리고 마줄기 있잖아.
응.
이거 새순 이렇게 조금 이렇게 뜯어지는 거 우리 나물 해 먹어도 돼.
나물?
그거 하면서, 어제 먹으니 맛있었지.
나물 무치면 되지 뭐. 어제 맛있더만.
이쪽으로 모아, 여보.
별로?
응.
코코도 못 왔어?
이게 다 필요한 거 아니야?
응. 여기는 매미가 저렇게 오네. 찌리리리 오네. 여기다 모으라니까? 모으는 거 찍으려고.
나도.
밑에서부터 보고 뽑아버려야 돼. 응, 그런 거. 나도 좀 도와줄게.
와.
엄청나다.
야.
엄청나다. 아직도 이만큼 있어.
야. 치울게요.
이제 마당에다 좀 말려서 버려야 될 것 같은데?
그니까.
저기다 마당에 말려야겠다.
일단 갈게요.
거기다 놔, 여보.
네. 어우, 우리 별이 높이뛰기 선수.
불 너무 좋다, 여보.
와, 불 장난 아니다. 맛있겠다.
줄리가 봐.
줄리 기다려. 아빠 먹고 줄게.
줄리가 달라고. 기다려, 기다려, 가스나야.
기다려줄게. 가운데 놓으면 너무 타니까 이렇게 놓고.
땅파 줄리, 기다려.
땅파 줄리.
땅파 줄리.
파 줄리. 오, 줄리 올라와서. 와, 우리 줄리.
<laughs> 제발.
줄리! 아빠 줄게, 줄리. 줄리, 이렇게 줄리.
열심히 올려, 여보.
응.
뭐해, 여보?
응?
왜 그렇게 올려?
빨리 할게.
맛있겠다. 진짜 이 맛에 시골 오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와, 맛있겠다.
우리가 캠핑 가는 것보다 시골 오는 게 더 재밌지.
야. 그런, 당연하지요.
그러니까. 캠핑 여러 해 해보다 보면은 오히려 시골집이 더 좋아.
그러니까. 응.
자, 건배.
네. 와, 고기.
건배. 우리가 평소에는 고기는 안 먹는데 꼭 이렇게 오면은 바베큐가 먹고 싶긴 해.
그러니까.
우리 밭에서 호박잎이랑, 이거 너무 어두워서 내일 낮에 저거, 이거 진짜 고추잎이 이거는 귀한 건데 내일 좀 많이 따가지고 와야지.
와, 맛있겠다. 네.
먹자, 먹자, 여보.
먹자, 먹자. 아이고.
맛있게 익어가는, 맛있게 익어가는 우리의 삼겹살.
와. 와, 맛있게 이거 하는데?
맛있겠다.
와.
줄리의 사생활. 땅 파는 줄리. 줄리 계속 이럴 거야? 이럴 거야? 가스나야? 얘 왜 이렇게 생겼어? 여보, 이거 봐. 얘 봐. <laughs> 얘 봐.
와.
웃기지? <laughs>
와.
귀엽지? <laughs> 당신 토끼 같아.
토끼 같아.
응.
산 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laughs> 땡!
깡 저 깡 저 뛰면서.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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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안돼 안돼, 다시 한 번 더.
땡!